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플라이펜의 추교진 작가라고 합니다. 아, 저는 작가 이전에 프로그래머였었습니다. 프로그래머를 하면서 일 년에 책 한 권도 사실 읽지 않았었습니다. 아, 그러다가 우연히 어, 책을 한 권을 읽었는데 좀 재미가 있었어요. 그래서 두 권 읽고 또 세 권 읽고 그러다 보니 책을 읽는 것을 넘어서 아, 나도 한번 책을 써봐야겠다 라는 생각을 갖게 됐고요. 아, 이제는 정말 행동을 한번 옮겨보자 라고 해서 첫 책을 쓰게 됐죠. 아, 첫 책을 썼는데 아, 왜 이렇게 책을 쓰는 게 어려울까? 하루에도 몇십 권이 막 쏟아지는데 작가분들 정말 대단하다라는 그런 생각들을 가졌었죠. 이번에 새로운 책을 출간하게 됐습니다. 책 제목이요, 십 일 동안 쓰고 백 일 동안 고친다 라는 책입니다. 이 책은 어, 저처럼 책을 쓰기 굉장히 어려웠었고 어, 글을 쓰기 굉장히 어려운 사람들을 위한 책이 되겠습니다. 이력서 자기소개서 쓰는 거 굉장히 사람들이 어려워하고 있습니다. 글을 많이 써야 되면 써야 될수록 글 쓰는 거에 대한 부담감을 안고 있는데 어, 책 쓰는 건 과연 어떨까요? 이력서 한 장, 두 장이 아니라 열 장, 스무 장, 백 장 그 이상이 또 될 수 있습니다. 그런 글을 써야 될 때 사람들이 굉장히 글 쓰는 걸 어려워하는데 이 책 십 일 동안 쓰고 백 일 동안 고친다는 첫 문장을 어떻게 써야 될까? 첫 장을 어떻게 써야 될까? 아니, 그런 걸 떠나서 내가 어떤 주제를 써야 될까? 여러분들이 글을 쓰는 데 있어 페이스메이커하는 역할을 해주게 될 것입니다. 책 쓰기, 글쓰기 관련된 책들이 많이 있습니다. 물론 그 책들 굉장히 좋죠. 이 책은 여러분들이 글을 쓰는 데 있어서 정말 지치고 힘들 때, 그리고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되지? 어떤 주제를 써야 되지? 이 주제를 썼는데 더 이상 쓸 게 없어. 여러분들을 그런 어려움에서 이끌어 줄 수 있는 바로 그런 책. 그 책이 바로 십 일 동안 쓰고 백 일 동안 고친다가 될 것입니다. 아, 저는 책은 만남이라고 생각합니다. 작가와 독자와의 만남. 십 일 동안 쓰고 백 일 동안 고친다 이 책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, 첫 책을 만나보게 되는 그런 계기를 만들어 봤으면 좋겠습니다. 십 일간만 투자를 한다면, 노력한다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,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그 책이 여러분들의 손에 직접 들려지는 그 아름다운 계기가 만들어지게 될 것입니다. 응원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